안녕하세요, 애정남입니다. 트라이엄 많이 보셨겠지만 그래도 추가적인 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칠월 달부터 제품에 약간 소량 좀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당연히 제품은 계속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소소한 게 많이 바뀌긴 했는데 그런 거는 나중에 따로 전화문의 주시면 어떻게 바뀌었는지 좀 설명드릴게요. 이 친구는 이제 이월달 제품이니까 어, 이십오 년도 이월달 제품이니까 이거 이번에 칠월달 이전 제품이긴 합니다. 뭐 전반적으로는 똑같이 생겼지만 이제 내부적이나 이제 뭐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좀 바뀌어서 더 안정적인 게 됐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거는 많은 분들이 여쭤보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보라 색깔의 이 어븀야그 레이저랑 이 하얀 색깔의 엔디야그 레이저를 되게 궁금해 많이 하세요. 야그라는 이, 이 로드가 안에 들어있어서 erbium이라는 로드를 통해서 레이저가 나오는 원리고, 얘는 안에 이제 엔디야그라는 이제 물질이 들어있으니까 엔디를 통해서 나오는 레이저의 빔이에요. 그 둘은 다릅니다. 어떻게 보면 얘는 표피층에만 적용을 할 수 있는 레이저, 얘네는 표피와 진피를 다 적용할 수 있는 레이저. 그래서 엔디랑 erbium은 하는 역할이 되게 틀립니다. 얘는 조금 더 뭔가 느낌이 고급스럽고 이렇게 자잘하고 자잘한데 좀 강력하고 좋은 효과를 내는 반면에 얘는 엔디는 조금 거칠어요. 거칠어서 무조건 좀 세게 때리고 아프고 효과가 좋아지는, 근데 뭐 당연히 안 아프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인 방향은 그렇다는 거예요. 보통 렌즈가 세 가지가 있는데 어븀야그에는 샤인이라는 애를 많이 써주는데, 그래서 샤인이라는 렌즈는 뭐냐, 이 강력한 어븀야그를 잘게 잘게 fractional하게 쪼개서 피부에다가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홀이 뚫리면서 피부 표피가 모공이나 이런 것들이 당연히 재생이 되면서 좀 좋아지고, 홀이 뚫렸으니까 거기에 유효한 약물들, 이제 플라 성분이나 피엘에이나 이런 쥬베룩이라는 이런 성분들과 이제 에스오디 이런 미백 앰플들, 트라이토닝 앰플인데 걔네들을 이렇게 강력하게 인젝션을 해줘요. 그러면 이 샤인 렌즈로 구멍을 빠바바바바바 뚫죠. 그럼 여기가 이제 구멍이 뚫, 눈에는 안 보이지만 구멍이 뚫렸어요. 그 다음에 이걸로만 끝나면 어, 나쁘지 않다라고 볼 정도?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이런 비침습 인젝션을 통해서 이 뚫린 사이에다가 유효한 앰플을 강력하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는, 근데 이거를 안 쓰시는 분도 있는데 그런 샵을 보면 진짜 어 조금 효과가 좀 절반밖에 못 내는 게 생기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이런 어븀야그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가 따다다다다다 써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끝나면 안 돼요. 이런 애들을 통해서 얼굴에다가 싸줘서 어, 유효한 약물을 침투시켜야 돼요. 그럼 침투시켰죠? 그럼 유효한 약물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엘디엠으로 펴주고, 그러니까 들어간 약물들을 열 개 펴주고 진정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이 트라이엄은 이 주요한 렌즈인 이 샤인 렌즈로 얼굴을 빠바바박 뚫어줘요. 어떤 느낌으로 뚫어주냐면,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상당히 세게 들어가서 이렇게 하얗게 남겠지만 제가 느끼는 정도는 요 정도면 뭐 조금 아픈 정도? 근데 이, 이 좀 이따 아플 거예요. 좀 이따가 지금은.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빠바바박 뚫어줘요. 뚫어준 다음에 고객이 누워있죠. 그 다음에 슈모드를 통해서 안에 앰플을 집어넣고 뚫어낸 데에다가 이렇게 강하게 에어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어를 집어, 이제 산소, 얘는 산소가 나오는데 산소 플러스 안에 있는 유효 약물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고객이 느끼기에 와 시원하다, 와 뭔가 아 아팠는 이제 좀 뜨거워졌는데 좀 괜찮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됐죠. 그럼 약물이 들어갔잖아요. 그럼 약물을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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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펼쳐주고 약물이 흡수되게 도와주고 이렇게 좀 이렇게 아팠던 피부들을 진정시켜주는 게 이제 ultrasound, ultrasonic, 이제 초음파 장비죠. 쭉 천천히 겔을 묻혀가지고 주는. 겔은 당연히 이런 생보험 겔이나 이렇게 진정용 겔들을 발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앰플들을 넣어주셔도 되고요. 그렇게 하고 진정을 시키는 게 트라이엄이에요. 저희가 이게 레이저가 진짜 한 달에도 막 뭐, 열 대씩 막 나가다 보니까 이런 레이저들을 설치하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이걸 교육을 하잖아요. 그냥 이대로 따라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렵진 않다. 자, 근데 여기가 이게 기본인데 그럼 누가 이거를 추가하냐? 근데 어, 예를 들어 색소 침착이나 좀, 어, 색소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색소 관리, 얘는 이제 피부의 결 관리나 이런 부분이 좀 더 특화돼 있고, 색소에 대한 부분들은 엔디야그가 특화돼 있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나는 기계 한 대, 케이씨 인증받은 이런 인증받은 기계를 통해서 피부샵에서 레이저로 좀 끝판을 내고 싶다라는 분들이 처음부터 이제 엔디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하고 색소에 대한 부분까지 관리를 하면 엔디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 실질적으로 얘는 한 샷당 사 점 사 원의 비용이 발생을 해요. 사 점 사 원이면 어, 얘를 천 샷을 보통 써주거든요. 그럼 사천사백 원 정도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원가 대비 당연히 아웃풋이 훨씬 더 이제 훨씬 더 큰 거죠. 우리가 매출을 낼 수 있는 게. 그래서 요거 써주고 여기에 대한 앰플 값이 제일 비싸죠. 뭐 앰플 값이 그래도 만, 만 육천 원 정도 하니까. 그래서 앰플 하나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엘디엠은 추가적으로 돈이 들어가진 않지만 해주면 원가율 자체가 이 시술에 비하면 십 퍼센트도 안 합니다. 그래서 이 시술이 유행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효과가 좋죠. 아까 싼 데가 이제, 이제 와서 후끈후끈해요. 그럼 이제 여기가 이제 붉어지겠죠? 붉어지고 그러면 재생도 금방 되고 진정도 금방 됩니다. 그래서 트라이엄이란 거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트라이엄의 또 렌즈들이 몇 가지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얘는 주름 렌즈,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줌 렌즈 해가지고 이런 게 있는데, 음, 트라이엄 임상사진 중에 약간 눌린 살, 아니면 접힌 살, 아니면 흉터 자국, 아니면 이런 화상에 대한 요, 이런 부분들을 임상을 낸 사진들이 좀 있는데, 그런 애들은 약간 이, 예, 샤인으로 홀을 뚫어주고 홀이 뚫린 상태에서 줌, 이제 wrinkle 렌즈, 주름 렌즈로 좀 강력하게 좀 더 때려줘요. 그럼 걔네들이 이제 재생이 되잖아요. 근데 그걸로 끝이 아니고 이 피엘에이라는 쥬베룩 성분 있잖아요. 얘네를 통해서 피부에 집어놓으면 피엘에이는 다른 콜라겐들을 끌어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작용이 없다는 건데, 콜라겐을 생성해서 만들어주는 게 아니고 다른 몸 안에 있는 플라라는 성분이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여기를 채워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것도 있는데, 어, 조금 어디가 좀 눌려 있거나 뭔가 조금 모공이 심하게 거기가 좀 더 유독 그렇다 그러면 샤인으로 뚫어주고 줌 렌즈로 한번 쳐줘서 재생 포인트를 만들어주고 거기에 예, 쥬베룩을 집어넣어 주셔야 돼요. 근데 요거를 간과하시면 시술 효과가 상당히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레이저만 쏴서는 안 돼요. 레이저를 쏴주고 유효한 주사를 넣어주는 느낌. 그냥 뭐 그냥 뭐 우리 감기 걸렸다고 열만 낮추고 약 안 먹으면 안 낫는 것처럼 얘도 똑같아요. 얘도 해주고 여기에 통로를 만들어주고 통로를 만들어준 곳에 유효한 약물을 흡수시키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당연히 엘디엠이나 물방울 리프팅으로 진정해주고, 이게 기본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어, 이미 기계를 갖고 계신 분들도 한 번쯤은 재점검을 해서 한번 제 말 듣고 한번 해볼까 하는 식으로 하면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데모로 시술 효과를 보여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샤인으로 당연히 세게 뚫죠. 약하게 뚫어봤자 좋은 건 없으니까 세게 뚫고, 그 다음에 주름 같은데 이렇게 팔자나 이런데 살짝 주름 렌즈로 쏴주고, 그 다음에 그냥 안 보내요. 그냥 안 보내고 안에다가 쥬베룩 앰플이랑 트라이토닉 앰플 하나씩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원가만 해도 얼마예요 이게. 하지만 그렇게 하고 일주일 뒤에 온 사람은 이걸 잊을 수가 없어요. 아씨, 뭐가 아, 되게 좋은 것 같은데 뭐지, 앰플이 좋은 건가 아니면 이게 좋은 건가, 이런 착각을 불러일으키면 이건 성공한 거죠. 그래서 그만큼 중요하니까 얘는 그 중요도를 좀 간과하지 마시고, 앰플이나 이런 것들 처음에 구매할 때 저희가 증정하는 것도 있으니까 그런 거 활용해서 꼭 테스트를 보시고 절대 아끼지 마세요. 자, 그러면 오늘 트라이엄 실전에 대한 부분을 좀 설명드렸고, 다음에는 좀 쏘면서 트라이엄 렌즈별 어떤 특징이라든지 엔디야그의 렌즈별 특징을 좀 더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언제든지 트라이엄은 저희 여기 잠실점에서 데모가 가능하니까 신청하셔서 데모를 받으세요. 뭐 한 시간이면 됩니다. 얼굴 쫙 하고 빨리빨리 후딱 해가지고 앰플 쫙 넣어드리고 보낼 테니까, 아, 피부관리 받을 겸, 그리고 정말 트라이엄이 좋은가 이런 거에 대한 질문에 대한 이제 다 해답을 얻을 겸 겸사겸사 한번 오세요. 네, 언제든지 우리 댓글에 궁금한 사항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